공부를 해야 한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만 왜 책상 앞에만 앉으면 딴 생각이 밀려오고 자꾸만 스마트폰에 손이 가는 걸까요? 왜 나만 이렇게 의지가 약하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하지? 혹시 이런 자책 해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문제는 당신의 의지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는 지금도 아주 정상이거든요. 대신 그 뇌를 잘 다루는 법을 아직 배우지 못했을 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지가 없어도 집중력이 약해도 공부가 자연스럽게 시작되도록 만드는 심리학 기반 뇌 속이기 전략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팁이 아니라 실제로 뇌과학과 심리학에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모든 전략을 다 듣고 나면 공부가 이렇게 쉬워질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이 드실지도 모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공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작은 트리거가 지금 이 영상 안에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바로 오 분만 하자입니다. 이건 너무 단순해 보여서 무시하기 쉽지만 심리학적으로는 아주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사람의 뇌는 큰 일 앞에서는 자동으로 회피 반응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세 시간 공부하자라고 마음먹는 순간 뇌는 부담을 느끼고 도망치고 싶어 하죠. 하지만 딱 오 분만 해볼까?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면 그 벽이 순식간에 낮아집니다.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작만 하면 오 분을 훌쩍 넘겨 계속 공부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행동이 감정을 만든다는 행동 활성화 이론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시작이 전부라는 말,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두 번째 전략은 환경 디자인입니다. 공부를 억지로 하려 하지 말고 뇌가 저절로 공부 모드로 들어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책상 위에 스마트폰, 군것질, 게임기 같은 자극이 있으면 뇌는 자동으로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책상 위에 오직 교재와 펜만 있다면 그 공간은 뇌에게 공부하는 장소로 인식됩니다. 특정 장소와 시간을 공부 전용으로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공부하면 뇌는 그 시간과 공간만으로도 자동으로 집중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건 맥락 의존 기억이라는 뇌의 작용 때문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자기 보상 시스템입니다. 우리의 뇌는 도파민이라는 물질에 매우 민감합니다. 도파민은 보상을 예측할 때 분비되며 행동의 동기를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공부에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이십오 분 공부 후 좋아하는 영상 십 분 보기 또는 한 단원 끝내면 간식 먹기 같은 보상을 미리 설정해두면 기대감으로 인해 뇌는 공부를 더 잘 받아들입니다. 단, 보상은 너무 과하지 않게 작고 구체적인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공부 후의 기분을 시뮬레이션하는 것입니다. 즉, 이걸 다 끝내고 나면 얼마나 개운할까를 미리 상상해보는 겁니다. 우리 뇌는 실제 경험보다 예상 감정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공부 후의 성취감과 개운함을 구체적으로 떠올리면 뇌는 그 감정을 얻고 싶어서 스스로 공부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건 스포츠 선수들이 경기 전에 하는 시각화 훈련과도 같은 원리입니다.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감정과 행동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여러 실험들이 입증한 바 있습니다. 마지막 전략은 공부를 게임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게임은 점수와 레벨업, 도전 과제를 통해 몰입하게 만듭니다. 이 구조를 공부에 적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공부할 양을 체크리스트로 만들고 달성할 때마다 점수를 주거나 진도에 따라 레벨을 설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뇌는 성취감을 반복적으로 느끼며 자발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게임처럼 재미있게 느껴지기 시작하면 공부는 더 이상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게 됩니다. 이 전략은 특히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성취를 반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이 더 많은 공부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전략은 의지력이나 근성 없이도 공부를 지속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공부는 절대 당신이 나약해서 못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저 뇌를 잘 이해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는 억지로 하려 하지 마세요. 뇌의 특성을 이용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영리하게 공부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입니다.